친구들 안녕. 저는 포항제철고에 재학 중인 사십사 기 조윤준입니다. 우리 친구들 포철고에 큰 관심을 가져주고 이렇게 설명회까지 찾아와 주었는데요. 여러분들 아마 포항제철고에 진학을 하는 게 맞는지 고민이 정말 많으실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사십사 기 친구들의 따끈따끈한 입학 전 고민거리들을 인터뷰해보았습니다. 같이 보실까요?
안녕하세요. 일 학년 칠 반 오지윤입니다. 저는 적응을 정말 빨리 했어요. 전국에서 온 친구들, 그리고 포항 친구들이랑도 금세 친해졌어요. 포항제철고에는 다양한 지역에서 찾아오는 학교니까 재밌는 일들이 많이 벌어지거든요.
야, 너네 순대 어디 찍어 먹어?
당연히 쌈장이지.
야, 쌈장이지.
소금이지. 에?
또 이런 일도 있어요.
야, 너 블루베리 스무디 한번 해봐.
할 수 있지. 블루베리 스무디.
아, 그 사투리 뭐야?
이게 뭐가 사투리야? 표준어인데.
그리고 사람 사는 거 다 똑같아요. 서울, 경남, 부산, 경기도 다 착한 친구들이니까 너무 쫄지 마세요.
안녕하세요. 오 반 구 번 박예찬입니다. 음, 저는 공부 강도가 많이 높을 수 있다는 게 걱정이었어요. 아무래도 전국에서 내가 공부 좀 한다 하는 친구들이 대부분 모여있는 학교니까 나 스스로 자존감이 많이 위축되지 않을까 싶었거든요. 아니나 다를까 학교에 와보니 다들 정말 열심히 하더라고요. 저는 학교에서 분명히 잘했는데 여기 오니까 그저 그런 느낌? 그래도 확실히 분위기라는 게 있는지 나도 같이 열심히 하게 되더라고요. 졸리다가도 계속 공부하게 되니까. 물론 내신은 학교 안에서의 싸움이지만 수능은 전국 학생들과의 경쟁이니까 확실히 여기서 공부하면서 우위를 가져갈 수 있는 것 같긴 해요. 오히려 나를 더 공부하게 만들어주는 자극적인 환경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, 아무튼 저는 공부 환경만큼은 만족합니다.